잠언 6장 1절에서 19절 말씀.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부터 시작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지혜를 쫓는 자 아니라 말씀으로부터 시작된 그 지혜를 따라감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걸음이 생명의 길, 의의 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영적 지혜를 허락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삶으로 살아가는 지혜, 보증과 게으름, 보증과 게으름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잠언 6장을 오늘과 내일 연결해서 함께 말씀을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삶에서는 그 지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지혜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동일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의 지혜는 반드시 반드시 삶으로 사라지는, 그리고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지혜가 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지혜가 많고 아무리 그 지혜가 깊다 할지라도 그 지혜가 우리의 삶에서 사라지지 않고 또 우리의 삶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면 그 지혜는 한낱 철학과 몽상에 지나지 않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 이 잠언은 지혜서입니다. 그러나 그 지혜는 1장과 우리가 2장 말씀에서 이미 나누었지만 세상의 지혜, 세상의 지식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유일한 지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그래서 잠언은 단순하게 지혜서가 아닌 구약의 복음서, 그렇게 우리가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그렇다면 잠언에서의 지혜, 곧 복음은 반드시 우리 삶에서 살아갈 수 있는 지혜가 되어야 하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또 이끌어가야 하는 지혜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내일 묵상하게 될 잠언 6장은 바로 우리 삶에서 그 지혜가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지, 또 어떻게 그 지혜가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지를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도전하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삶의 지혜로 살아가는 삶이, 또 삶의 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삶으로 살아가는 지혜 첫 번째는 보증에 관한 말씀인데요. 우리 본문 1절과 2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아멘. 보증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 보증을 섰다면 우리의 입술의 말로 우리 스스로를 잡히게 했다라고 말하면서 보증 서는 것에 대해서 아주 강하고도 무겁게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에서는 보증을 이미 섰다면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말씀해 주는데요. 보증을 선 것은 우리가 이웃의 손에 빠진 것이니 겸손히 가서 이웃에게 가서 스스로를 구원하되, 그러니까 너가 가서 비굴하게 느껴진다 할지라도 반드시 보증을 멈추거나 취소하라고 말하고요. 또 4절 가보세요. 4절에서는 보증을 취소하거나 멈출 때까지는 잠들거나 눈꺼풀을 감기우게 하지 말라라고 말하고요. 또 5절로 가보시면 5절에서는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몸부림치고 뒹굴러서 빠져나오듯이 반드시 스스로 구원하라라고 말합니다. 이미 느끼셨겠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보증서지 말아야 함에 대해서 아주 상당하고도 아주 강력하게 무겁게 권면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 이 부분에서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 한 부분을 먼저 풀어내고 말씀을 조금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증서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어떤 사람이 너무 힘들고 너무 힘들고 어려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그 사람을 절박하고 급한 어려움에서 외면할 수 있느냐, 어떻게 그런 어려운 사람들을 우리가 도와주지 않을 수 있느냐, 그런 관점으로 그런 의미로 힘들고 어려운 이웃을 외면하거나 그들의 도움을 거절하라고 하는 말씀으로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분명 힘들고 어려운 분들, 그리고 그 누구에게도 우리는 도움을 구할 것이 없는 분들, 반드시 그리고 분명히 우리는 우리의 가진 것으로 도와드려야 합니다. 지난주 잠언 3장 말씀에서 나누었던 것처럼 누구냐가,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손에 그리고 내 주머니에 그 무엇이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그런 분을 돕고 함께 하고 그리고 나누어야만 한다라고 이미 말씀에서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보증과 구제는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구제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연약하고 힘든 자를 돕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보증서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보증서지 말라. 그럼 이 보증과 이 구제는 무엇이 다르고 어떤 차이가 있겠습니까? 여러 가지 복잡하고도 많은 차이가 있겠지만 아주 본질적인 차이는 한 가지로만 설명해 본다면, 보증은 더 잘 살기 위한 방법으로 동원되고 있는 것이라면 구제는 살기 위한, 그러니까 가장 본능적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를 살리기 위한 방법으로 동원된다는 겁니다. 지금 한 사람이 재정의 문제이든 건강의 문제이든 무슨 문제이든 그 문제를 만나서 삶이 흔들릴 정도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정말 죽어가고 있고 쓰러져가고 넘어져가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있는 힘을 다해서 그를 도와주어야 하고 그를 붙들어내야 되고 그를 살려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보증은 다릅니다. 보증은요, 현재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에는 어려움이 없지만 자신이 그것 외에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는, 그래서 내일을, 그래서 미래를 오늘보다 더 잘 살고 싶은 무엇인가, 그것을 하고 싶은 것, 그러니까 내 것으로만으로는 부족하기에 보증을 요구하는 것이고, 만약 누군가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보증을 요구한다면 그것은 단호하게 거절하고 거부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본다면 이런 건 아니겠습니까? 우리 성도 중에 한 분이 아주 갑자기 사업이 어렵게 되어서 사업체도 사라지고 집도 사라졌다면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우리의 것을 모아서 그분을 돕고 그의 가족들을 살려내야 됩니다. 그런데 한 성도님이 사업체를 가지고 계신데 또 다른 사업체를 더 하나 하고 싶어서 더 많은 수익을 내어서 더 많은 미래를 꿈꾸고 싶어서 당장의 돈이 부족해서 보증을 서달라라고 하는 것은 이 두 가지는 완전히 다른 거지요. 그럼 왜 그런 상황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증을 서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나름 그런 분들도 어려움에 있는 분들인데, 그러면 그런 분들도 어려움 가운데 있기에 보증서 드려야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은데 왜 보증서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이 대답은 우리에게 보증을 요구받았을 때 해야 되는 대답이 무엇인가라고 대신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누군가가 우리에게 보증을 요구할 때 해야 되는 대답은 기도해 줄게요가 아니라 당신은 기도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대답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만 엎드려야 하고 당신은 하나님께 먼저 구하셔야 됩니다 라고 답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문제는 먼저 하나님과 먼저 해결하고 하나님께 뜻을 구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보증을 요구하는 그 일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면 그는 하나님께 그 도움도 구하고 그 방법도 구하고 그 길도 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만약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 아니라면 자기의 욕심으로 하려고 한다면 그 길은 멈추어져야만 하고 그 길은 막히어 가야만 합니다. 이런 관점으로 본다면 우리가 보증을 서준다는 것은 그 감당할 수 없는 그의 한계를 넘어서 그의 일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지요. 그러니 보증 서지 말아야 하는 것에 대해서 솔로몬이 이렇게도 강하고도 무겁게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지금 누군가에게 보증을 받고 싶다면, 그 생각을 계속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분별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삶의 내일은, 우리 삶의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가고 우리가 책임져야 하는 영역이 아닙니다. 내일은, 미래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일이며 하나님께만 맡기고 나갈 영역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만 의지하고 그 일을 해결해야 하고 하나님께만 엎드려 먼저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결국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만들어주시는 길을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본다면 보증은 누군가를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세우려고 하는 시도이며, 보증은 내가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자리에 서려고 하는 행위가 되는 거지요. 그래서 지혜로 살아간다면 보증의 자리는 요구하지도 또 서지도 말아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도우심을 철저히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도전하기는 보증의 자리에 있을 때 오직 하나님께만, 보증의 자리가 필요할 때 오직 하나님께만 구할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를 도전합니다. 두 번째 삶으로 살아가는 지혜는요, 게으름에 대한 말씀인데요. 우리 조금 내려가서 9절과 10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볼까요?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지요. 게으른 자여, 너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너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아멘. 6절부터 11절까지는 게으름에 대한 말씀을 주시면서 지혜자는 게으름을 경계하며 게으름을 멀리하라라고 도전합니다. 근데 이 말씀 또한 앞에서 구제와 보증을 오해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게으름을 반대하시는 것이지 쉼과 휴식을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또한 구별하셔야 합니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안식하라 또 쉬라 라고 말씀하시며 안식과 쉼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쉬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지요. 그러나 게으름과 쉼은 다릅니다. 게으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부르심을 막고 연기시키는 것이라고 한다면, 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부르심을 더 열심히 온전히 달려가도록 만드는 도구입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9절과 10절 말씀에서의 핵심은요, 자자, 졸자가 아닙니다. 자자, 졸자가 아니라 그 말씀에서 핵심은 어느 때까지가 핵심이고 어느 때까지가 조금 더 큰 문제입니다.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는 말은 지금 바로 해야 할 것이 있고 바로 지금 감당해야 될 것이 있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지금 그때 해야 되는 사명과 부르심을 나의 게으름이 막고 있고 나의 게으름이 연기시키면서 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때를 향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부르심에 온전하게 반응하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또 하나 게으름과 안식의 차이가 있다면, 게으름은 육신의 지배를 당하고 있는 삶이라고 한다면 안식은 육신의 통치를 거부하고 받지 않기 위한 삶이 되는 겁니다. 지난달 교회에서 배려해 주신 덕분으로 저는 한 달 동안 안식월을 아주 귀하게 가지게 되었습니다. 처음 그것을 생각할 때만 해도 무슨 소용이 있을까라고 생각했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저 스스로 저도 모르게 얼마나 제가 본능적으로 살고 있었는지를 아주 깊이 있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안식의 시간을 통해서 나의 육신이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을 거부하고 막는 것뿐만 아니라 나의 영이 나를 통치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도 차라리 죽어달라며 말하고 있었던 그때 하나님께서는 까마귀를 통해서 공급해 주시는 안식의 은혜를 누리고 그 안식의 은혜를 누린 후에 육신을 이겨 사명 앞에 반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게으름은 어떤지요? 반면에 게으름의 모습은 어떤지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야 하는 내가, 또한 우리가 육신의 통치를 받게 되면서 그것이 사라지게 되는 거지요. 다들 경험해 보시겠지만요, 주일 아침에 일어나야 하는 시간이 우리에겐 있지요. 그래서 조금만 더 자자, 조금만 더 있자 라고 하면 처음에는 예배 시간에 조금 늦게 되지만 나중에는 온라인으로 겨우 시간 맞춰 예배하다가 결국은 주일 오후에 운동하거나 설거지하면서 혹은 월요일 아침에 출근하면서 그냥 영상을 틀어놓고 운전하면서 나 예배 드렸다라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요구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반응해야 되는 삶이며, 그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이며, 우리의 삶이 육신에 따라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다스림을 거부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내 삶의 육신의 요구를 우리는 완전하게 거절하고 그 통치를 거부해야만 되는 겁니다. 아주 만약에 예수님께서 육신의 지배를 받아서 십자가의 고통을 거부하셨다면 그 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끊임없이 육신을 통해 우리를 다스리려고 하는 그 유혹을 거부하시고 육신의 다스림을 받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육신을 다스리는 삶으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또한 주의 영광이 드러나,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살아계심이 증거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지혜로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자리에 서거나 또 나 스스로가 육신의 다스림에 묶여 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늘의 지혜로 나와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 그 지혜를 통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나의 삶이 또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시간 잠시 기도하며 나아가지요. 함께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셨던 말씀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삶으로 살아가는 삶, 아버지 그렇게 살아가고 싶지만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늘의 지혜를 주시고 그 하늘의 지혜를 따라 나아갈 때마다 주의 살아계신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증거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철저히 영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늘의 지혜를 통하여서 우리가 이 땅의 통치와 이 땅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늘의 그 영의 지배를 통치함을 받으며 살아가는 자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 지혜를 통하여 육신의 통치를 거부하고 또 육신의 인도함을 거부하고 철저히 하나님 나라와 주의 뜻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자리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그 하나님의 자리를 우리가 그 차지하지 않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철저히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삶의 지혜가 없으면 우리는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그 하늘의 지혜가 없으면 우리는 영의 지배가 아니라 육의 지배를 받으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 하늘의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또한 우리가 온전히 영의 지배만을 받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시간 선포하고 또 삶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